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또 라운딩을 왔는데요. 지난번 퍼팅의 기초 하체를 단단히 고정하래 이어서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 중요한 부분을 오늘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여기 그립을 한번 보시면 저번 시간 말씀드린 대로 하체는 내가 퍼팅 스트로크를 할 때 좌우 스웨이가 안 되도록 고정을 단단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이제 그립인데요. 그립은 사실은 여러 가지 잡는 방식이 있는데 중요한 원칙만 지켜주신다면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 원칙은 뭐냐면 퍼팅 그립은 조금 악력이 강하게 잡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적인 아이언샷이나 드라이브 샷을 할 때는 그립을 너무 강하게 쥐면 스윙 스피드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립을 너무 세게 쥐지 말라고 항상 얘기를 하는데, 숏게임이라든지 또는 퍼터 같은 경우는 그와 반대입니다. 숏게임과 퍼팅은 클럽 헤드 스피드를 빠르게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좀 더 그립을 강하게 잡아주는 것이 스트로크를 할 때 너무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는 것을 방지해 주기 때문에 그립은 되도록이면 강하고 견고하게 잡으시면 어떤 방식으로 잡으시든지 저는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순그립을 잡으셔도 되고 역그립 잡으셔도 되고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방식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립을 올바로 잡으시면 그 다음에 이제 이 스트로크를 하는 방식인데요. 우리가 공을 홀컵에 in을 시키려고 하면 대부분 사람이 어디에 생각을 많이 하냐면 여기 손에 생각이 많이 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을 어떻게 하면 똑바로 쳐서 이 공을 홀컵에 in을 할까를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이 스트로크가 너무 민감해지기 때문에 공을 실제로 똑바로 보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을 손보다는 좀 더 위쪽인 어깨 또는 몸체의 이 상위 부분을 신경을 써서 이쪽 부분을 활용해서 공을 넣는다고 생각을 해보시고 실제로 연습도 하고 스트로크를 해보시면 직진성이 굉장히 좋아지십니다. 이렇게 손끝의 감각으로서 얘를 이렇게 치려고 하면은 이 끝도 움직이고요. 그렇지만 여기 어깨를 중심으로 해서 이 퍼팅 스트로크를 이렇게 자꾸 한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렇게 흔들어 보실 때 손끝의 감각이 아닌 여기 어깨의 감각으로서 스트로크를 이렇게 시계추처럼 흔들어 보시면 클럽 헤드의 무게를 좀 더 잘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단단한 하체와 그 다음에 강한 그립, 그 다음에 상체의 느낌으로서 퍼팅 스트로크를 하신다면 one putt을 이루시는데 <laughs> 한 발 더 다가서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약간 시리즈처럼 진행이 되는데 오늘은 그 퍼팅의 펀더멘탈 기본적인 시리즈 두 번째고요. 다음번에 세 번째 시리즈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